자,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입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이 문제는 실제 출제됐을 때는 요 조건이 없다 보니까 요 조건이 없어서 답이 이제 한 가지만 나오는 경우가 아니라서 정답 처리, 모두 정답 처리가 됐는데요. 지금 우리는 여기에다가 부모의 유전자형을 이렇게 이형접합으로 놓는다라는 가정을 집어넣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와 나의 유전자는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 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가는 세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에 의해 결정된다. 이거 다인자 유전인 거죠. 그죠? 하나의 형질에 대해서. 아니나 다를까 밑에 가의 표현형은 대문자로 표시된 대립 유전자 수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라고 써 있어요. 자, 나는 large small e에 의해 결정되고요. 얘는 단일 인자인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그랬으니까 large large E와 large small e와 small e small e가 표현형이 모두 다른 단일인자 중에서도 불완전 우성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나의 유전자형은 large small e인 부모가 있고요. 기역은 3개 여기다 가정해 놨죠. 아이가 태어날 때 아이한테서 나타날 수 있는 나의 표현형은 최대 4가지라고 했습니다. 이 4가지를 찾는 게 중요한 건데요. 부모의 유전자형을 이렇게 해놓으면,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을 텐데 우선 이 단일인자만 따로 독립되어 있고 다인자 3개가 다 한꺼번에 하나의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도 물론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런 케이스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왜? 자녀의 표현형이 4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부모가 요게 따로 있으면 여기서 3가지가 다 나와 버리니까 3 곱하기 뭐를 해서 4가 안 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만약에 다인자 중에서 하나만 따로 있다. 예를 들어서 large A small a만 따로 있다. 그럼 여기에서도 대문자 2개짜리, 1개짜리, 0개짜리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인자도 하나만 있기는 어려워요. 제 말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단일인자는 따로 있을 수 없으니까 단일인자인 large E small e가 누군가와는 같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죠? 다인자도 마찬가지죠. 누군가와 이렇게 같이 있는 둘씩 둘씩. 그럼 선생님이 D를 한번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있던지 아니면 이렇게 있던지. 그쵸? A도 마찬가지죠. A, B도 이렇게 있던지 아니면 이렇게 크로스 배열로 돼 있던지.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부모가 어떤 거인지를 우리가 조합을 해야 되는데, 우선 요거 한번 보시면 large E가 대문자 하나 있는 생식세포를 만들 거고 small e가 대문자 0개 있는 생식세포 만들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large E가 이번엔 대문자 0개, small e가 대문자 1개입니다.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걸로 같아버리거나 이걸로 같아버리면 또 세 가지밖에 안 나온다는 걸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부모가 둘 다 이거, 한쪽 부모는 이거, 한쪽 부모는 이거 이래야지만 뭔가 네 가지를 유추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large large E에 하나, large small e에 두 개, large small e에 0개, small e small e에 한 개가 나와서 여기서 네 개를 다 해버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네 가지를 여기서 다 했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한 가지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대문자 두 개짜리, 0개짜리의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는데 이 친구는 무조건 한 개짜리만 만든다는 거죠. 오케이? 그럼 이제 요거를 보고 결론은 끝나게 되는 거예요. 부모의 것은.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느냐? 부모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한쪽 부모는 A와 B가 이렇게 크로스. 그래서 뭐야? 대문자 수가 한 가지만 나오게. 그 다음에 D와 E는 이렇게 된다면 반대편 부모는 여기선 한 가지만 나와야 되니까 똑같아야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는 D와 E가 이렇게 교차 배열. <coughs> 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위에서는 무조건 대문자가 두 개짜리만 나올 거고요. 여기서 무조건 대문자가 두 개짜리만 나올 거고, 어떻게 되든 간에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large D, large D란다. Large E, small e의 대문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large E, large E의 대문자 한 개짜리, 그쵸? 그 다음 small e, small e의 대문자 한 개짜리, 그 다음에 large E, small e의 대문자 0개짜리 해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 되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부모 것은 유추가 끝났고 여기에서 태어날 수 있는 A 것을 한번 볼 건데, 왜냐면 A는 유전자형이 나와 있으니까 어차피 저 부모한테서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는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Large D, large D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A가 세팅이 되겠죠. 그래? 그럼 이제 B, 남자는 어차피 할 수 있게 편하게 large A, small a, small b, small b, 그 다음에 large D, large D, large E, small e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둘 사이에서 태어날 수 있는 자녀에 대해서 한번 해보면 위에 다인자만 갖고 한번 해볼게요. 다인자만 갖고 대문자 2개짜리, 그죠? 그 다음에 가지수만 얘기하면 되니까 대문자 2개짜리, 대문자 1개짜리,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대문자 2개짜리, 대문자 1개짜리 이렇게만 나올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large E, large E의 대문자 2개, 그죠? 그 다음 large E, small e의 대문자 2개. 여기도 large E, small e의 대문자 2개고요. small e, small e의 대문자 2개. 그죠? 그럼 여기는 large E, large E의 대문자 4개, large E, large E의 대문자 3개. 어차피 지금 요거 3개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게 표현형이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겹쳐지는 애가 있을 리가 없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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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가 나올 거니까 답은 6가지, 2번 이렇게 되게 되는 겁니다.